아, 마 빡시네.
아, 이렇게 형님?
아, 일단 메뉴 주문 안 했지?
아, 예.
동성로 인계동 껍데기라고 킹기우이가 또
예.
네, 네.
사장이거든. 사실 이제 멀리서 온 사람들은 여러 가지 맛보는 게 좋거든요.
예.
그래서 벌집 껍데기 하나, 항정 껍데기 하나, 대창 껍데기 하나, 꼬들살 하나 요렇게 하면 좀 진상이. 이거 1인분씩 더 주면 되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야, 껍데기는 먹어도 되나?
야, 아, 형님!
<laughs> 연지도 운동 좀 했다며.
예.
네.
뭐 했는데?
어렸을 때 태권도 좀 오래 했어요.
그래, 족제이구만.
아!
예.
사실상 6년 동안 운동 접었어요.
근데 이거 믿으면 안 되는 게 얘가 얼마 전에 주먹이 운다를 나갔는데 하이킥을 막 꽂아버리더라고요, 막 사람들을.
역시 유튜버 한 명 제가 날려보냈습니다.
예. 막, 예.
씩씩하게 마음에 드는구만.
<laughs> 씩씩하죠. 아, 형님 팔씨름 좀 세십니까, 형님?
탄수화물 적게 먹어가지고. 일단 한번 잡아보자.
아, 일단 뭐 다치셔도 모릅니다, 진짜로. 근데 뭐, 아, 뭐, 아, 형님.
보들보들 뜬다!
오케이, 아, 인정입니다.
젊은 놈이 씩씩하긴 하네. 내일 모레 30 되니까 안 된다.
대구 형님들은 왜 이렇게 다 센 거예요, 진짜로?
시작.
근손실 나실 것 같습니다.
팔씨름 저석한데 여기서 담배 피워. 아니, 주량 우회 되는데.
못해서 한 대다섯 병 먹지 않을까.
대구 애들 술 먹을 때 한 3차쯤 오면 되겠다.
예, 예. 여기서 어린이 기준이 7병이라고 문찬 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초3 때 그거 다 했는데 뭐. 형이 서울을 못 가봤다.
소리 해드리죠. 왜요, 형님?
제자리 안 받아주대 또.
거기는 세 자리를 안 받아준다고요.
시킬까 음료수.
뭐 음료수 뭐 소주 하나 시키시죠, 형님. 형님이 딱 말아주는 게 물 같다고 하대요.
이거 배우면 괜찮겠나?
너도 오늘, 예.
본인도 술 취한지 모르게 간다고.
아, 진짜요?
아, 이렇게 간다고요? 야, 아니.
우와.
야, 동생 반갑지?
네, 반갑습니다, 형님.
그냥 코 파듯이 피시 짜듯이.
<laughs> 오,
크림 생맥주 간다. 바로 가야 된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네.
진짜 바로 가야 돼.
예, 형님.
가라. 빨리.
물이네, 얘.
연지야, 바로 가야 된다.
네.
됐다.
가자, 연지야, 가자! 그래.
억수로 부드럽다.
이래서 진짜 트슐랭 트슐랭 하는 거고. 한 점 하겠습니다. 아, 예.
뭐라.
아, 그거 버릇이 돼갖고.
햄식이 니 진짜 잘 먹는다며.
형, 라면 한 10봉지 정도.
라면 10봉지. 와, 나 사람이랑 술 먹고 싶은데. 야, 오늘 다 해줄게.
아, 예, 형님. 껍데기 진짜 맛있네요. 뭐야. 아, 뜨거워? 야, 물.
맛있다.
와우. 엎드려 맛있지, 이게.
야, 이게 맛있나?
와! 피창난 거 아닙니까, 형님?
아니, 이게 맛있나? 먹어봐.
아, 형님. 아, 온도 체크 하시는 거죠, 형님?
뜨겁다, 이제.
아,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카레가루 찍으면 맛있거든.
형님 먹여주시니까 진짜 맛있네요, 형님. 상추라도 좀 드시죠, 형님. 상추는 괜찮잖아요.
잠깐. 고기는 흘렸어. 이거 퍼포먼스야.
긴장 다 뺐습니다. 긴장 다 뺐어요. 똑같죠? 서로 왜 안 설레하노? 그래도 남녀가 이래 5일 동안 합방하면.
오빠가 여자면 설레겠어요?
그렇지.
Eye contact 5초만 해보실래요, 형님? 5초 해보시고 나서 여자가 나랑 5일 있으면 설렐까 안 설렐까 형님이 진짜 정말로 냉정하게 설명해 주세요.
2초만 하면 안 되나?
왜요, 형님?
왜냐하면 형이 3초 이상 보면 바로 손 나가는 버릇이 있어갖고 0.2초 놓치면 바로 형 이거 마가리.
2.8초만 보시죠, 형님.
시작.
아, 예.
와, 존나 열받네. 내 우정주 한번 먹어볼래?
우정주 한번 먹어보자. 잠깐만, 형님, 이거 사망주 아닙니까?
이게 소주 두 잔에 맥주 한 잔은 코팅을 해주는 거야, 위쪽에. 의외로 깔끔한 맛에 놀란다. 보십시오.
오우.
우정주 어때? 아, 리뷰 좀 해줘.
리뷰 솔직히 5점 만점에 진짜 4점 드리겠어요, 정말로. 형님.
와, 소카인 지기네. 와.
소카이 안 됩니다, 형님.
불쇼다, 불쇼. 와.
와, 이건 불맛 잘 살려갖고 이제 진짜 좋아하는 사람 주려고 진짜로.
야, 내가 한번 먹어볼게. 고맙다.
누나, 형님. 큰일 납니다, 형님. 형님.
아, 왜? 습관성 음주라 가지고. 자, 동성로.
일단 나가시고요.
일단 나가서.
계산해주세요. 형님 숙소까지 잡아주셨는데 이건 아닙니다. 왜 그러십니까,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카드 잡는 손 안 말리시네요, 형님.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935와!
이거 두 개 잘못됐다. 사랑해요. 소맥 한잔 할게.
형 그냥 오늘 술 드시는 겁니까, 형님?
멀리서 왔는데 한잔 해야지. 내일 열심히 운동하면 되지. 와, 막 소주 들어가면 기분 좋나?
자, 한번 하시죠, 여러분. 야, 회오리 생겼어, 진짜로.
자,
미쳤다. 아, 형님 술 먹으면 주무신다고. 제가 오늘 목표가 뭔지 압니까, 여러분? 형님 제 침대 옆에서 재우는 겁니다, 여러분.
됐다.
그런 거 아닙니까, 형님?
아, 이길 것 같은데요. 남자 좋아하는 것 같다니까요.
편하게 드시면, 형님.
네 손길이 막 그렇게 싫지만 또 않네.
형님, 그럼 어깨 말고 배에다 손 올려도 됩니까, 형님? 아, 좋다. 좀 적적하니 뭐 러브샷 한번 하실래요, 형님?
야, 임마, 이거 그 러브샷 하면 내가 임마, 씨발, 할 거겠나, 임마.
자, 형님한테 키가를 하진 않지 않습니까? 아, 잠깐만. 아, 진짜로 가슴 상부가 약간 내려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만져보고 싶습니다, 형님.
아, 만져볼래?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형님?
한 입 해도 된다. 아, 임마, 빡시네.
이래 갖고 인준디.
아, 이렇게요, 형님?
이래 갖고 인준디.
와우.
미쳤다. 와, 골뱅이탕 맛있겠다. 일단 맛 한번 보자. 와, 형 진짜 이거 첫입인데 그냥 오늘 나 혼불난다.
아, 형님 표정이 너무 달라지시는데 진짜로.
진짜.
어떤데요?
와, 골뱅이 돌았노.
저 형님이랑 이거 한번 무조건 해보고 싶었거든요 형님.
뭐.
불잔을 들자 하네.
천하가 내 발 아래 있고.
나 건배사 약한데. 연지야, 햄씨가 반갑다.
반갑습니다 형님.
아, 반가워요.
형님.
아, 이런 말을 먹구나.
맛있네. 야, 오뎅 단백질이지?
형님 탄수화물 내려놓으시죠 형님. 오뎅 딱 한 입만 먹고 남겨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다 먹겠지? 원한 거 아이가? 골뱅이 다 어디 갔어?
골뱅이 여기까지 형님.
아, 그래.
열로 가요.
아니, 골반을 그래 먹으면 안 되고.
와우. 이거는 대표님인데요 형님. 오늘도 한 입 들어갑니다 형님.
먹고 나가자. 아.